안녕하세요. 퇴물 개그맨 김대범입니다. 자, 앞에 왜 퇴물을 붙였냐? 크크TV라고 KBS에서 옛날에 우리가 개콘 했던 거를 풀더라고. 12년 전이더라고.
와, 나 신인 때.
보는데 막 눈물이 나더라고. 내가 한번 마빡이를 큰 화면에 띄워놓고 그거 리액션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저작권에 걸렸더라고. 아니, 내가 출연한 영상 내가 하는데 왜 그게 저작권에 걸리는 거야? 저작권에 살짝 안 걸리게 4분의 1 화면으로 네, 저희가 고교천왕 띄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시작이 됐어요. 야,
1회인가? 이거?
이대로는 아닌데 조회수가 제일 높은 거 같아.
오. 1회 아니다.
야,
신발 보니까 1회가 아니야.
선배님. 우리가 누구야? 이 주먹 하나로 전국 고등학교를 제패한 고교천왕이야.
저게 저 샤비컷이. 예.
준호 형도 젊어 이때는.
쭈쭈바 사주.
잘생겼어.
아이, 선배님, 쭈쭈바가 뭡니까?
야, 이때 28살 때 같은데?
제가 쭈쭈바보다 더 시원한 제가 또 이 술을 또 준비했습니다.
별 멘트 아닌데 포스 있는 이 준호 형이 하니까 터져.
아, 우리가 한 잔씩 먹으면서 기분 좋게 놀자고요. 야, 됐습니다.
그러니까.
그래. 아, 야, 우리 술 먹는데 쳐다보면 다 혼난다.
학생이 술 먹으면 안 되는데.
어?
타당성을 주기 위해서 그랬잖아. 너한테 선도부한테 혼나야지, 그지?
그치, 혼나야 되니까 나쁜 짓을 해야 되니까.
아유, 그냥.
그냥 시비 걸리면 그러면
아!
딱 이거 딱 먹으면서.
야, 오, 야, 야,
이때 김재진이었어, 별명이.
학생들이 술을 마셔 이거?
오, 살이 별로 안 쪘어.
어?
오, 키도 좀 커 보이는데?
뭐야, 왜 쳐다봐? 야, 뭘 쳐다봐?
아, 크잖아.
야, 이때는 뭐 내 얼굴 봐줄만 하네.
아, 야, 뭘 쳐다보냐고?
아닌가?
야, 이 나의 어색한 연기.
어? 뭐? 아유,
아, 나 자존심.
아니야, 아니야. 너니까 이렇게 잘 마신 거야.
아, 나 진짜.
너무 오그라들어 나 근데.
아, 나 이것도, 야, 니네 지금 어쭈?
야, 친저.
뭐?
니네 지금 말이야 교복 입고 지금 술 마실라 그랬지?
야,
술 마셨지 니네?
야,
나 화날
어?
술 아닐 뿐더러 마시지도 않았어.
때 진짜 왜 허리에 이렇게 손을 올리고 하는 거야?
아유,
아, 정말.
이거 리얼이잖아.
자식이.
이거 리얼이잖아.
리얼, 리얼, 리얼. 방금 때린 거.
이거 막대 같아.
몰랐어, 얘가 이랬어. 어? 아유, 이 자식이 말이야 지금 턱이 흔들리네 이거.
이 뒤에 애드립으로 메꿨지?
야, 술 아니라고.
어? 그래, 술 아니야.
뻔히 술병처럼 생겼는데 줘봐. 마셔보고 한번 확인해보게.
야, 우리 걸 네가 왜 마시는데? 어?
아, 술 아니라면 한번 확인해보게.
아, 내 걸 왜 마시냐고.
아, 진짜 마셔보고 확인해보자고.
됐어, 간염 걸려. 너 A형 아니잖아.
야.
아, 나 이것들, 야, 나 선도부로서 경고하는데
근데
지금도 저렇게 침 뱉는 학생이 있더라고.
니네 술 마시지 말고 빨리 집에 들어가라.
아, 생각해봐 이거는.
어?
야, 술 네가 뭔데 술을 마시지 말라 말아야.
<laughs> 이것들이 진짜, 야, 열받게, 나 선도부로서 책임감 가지고 하는
어? 진짜.
아, 내 연기 못
말이야.
아니, 내가 내 맘대로 술 먹겠다는데 네가 뭐라고?
보겠다. 미치겠다.
어?
아, 진짜 안 되겠네.
누구 맘대로?
내 마음이다.
뭐?
아, 진짜 내 마음이라고.
야, 네 맘만 있냐?
이 맘만 있냐?
내 맘도 있어.
내 맘도 있어.
대사 귀엽다네.
그 뒤에
아유, 진짜 보자 보자니까 안 되겠네.
아, 나 자존심 상해.
어?
씨.
야, 꼬박꼬박 말대꾸하고 말이야.
준호 형이 한 방 한 방이 웃겼지. 왜 이렇게 씹어?
니네 지금부터 조용해.
대사 씹은 게 그대로 나갔어.
말할 자격도 없는 놈들이야. 나 진짜 경고했다. 나 분명히 경고했다. 어추. <laughs> 나 참 도전한다 이거지.
됐지?
저는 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런 건
아유, 말이야.
연기를
다른 개그맨이 했으면
버릇 많아가지고
못
못 웃겼을 거야.
약살이 그냥.
살리지.
아, 나 선배님 왜 전화를 우리가 왜 못 받아야 되는데?
예. 조합이 딱 맞았어.
아, 나 열받네 진짜. 야, 김대범 죽을래 너? 어?
뭐?
너 죽을래?
<laughs>
어? 아니 싶냐?
유명한 많이 맞다
어?
야,
보니까
아, 뭐?
너 미쳤냐 지금?
그래, 미쳤다.
어?
어쩔래?
한번 들이대는
어?
이거 놔라.
걸 한번 하는 타이밍이 됐지.
몰라. 어?
좋은 말로 할 때 놓으라고.
야, 나 이때 날씬했어.
뭘 노냐고.
야, 놓으라고.
나 왜 이렇게 살이 찐 거야, 지금?
이거 놓으면 나 때릴 거잖아. 어?
나 때려. 아유, 진짜.
우리가 짜면서도 웃었는데,
야, 진짜.
아,
너 지금 끝까지
이 시절에.
어?
내 멱살 잡고 있다.
야, 그래서.
야, 셋 셀 동안 놔라 진짜.
손 떠는 디테일 연기.
아, 나
하나, 둘.
떠는 초밥의 디테일 연기.
화났어? 화났어?
야,
맞을까봐 팔까지 잡고 있는 이 근육.
예, 그러니까. 못 때리게 하려고 하는 저 디테일.
여자들도 빵빵 터지네.
예.
<laughs> 아우 민망해.
내가 알아서 한다.
네.
넌 죽어.
뭐?
야,
어?
한 봐줘.
뭐?
야, 이거 짤 때 엄청 웃었잖아,
뭔 소리야?
한 봐줘.
우리가.
뭐 한 번 봐달라고?
봐달라고? 진짜 이거 상초밥들,
아유, 이거 진짜 야.
예.
어?
개초밥들
내 눈에 띄지 마라 너는.
무슨 얘기야?
아유, 비겁한 놈들 진짜.
아, 선생님 어디 가세요?
가라고.
선배님.
보내줘서 좋아하면서
가라 가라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야.
선배님. 아, 선배님. 야, 뭐야?
야, 너 일로 와. 이거 들고, 어?
아, 왜?
나 교육청에다 보고할 거니까 들고 따라와.
야, 선배는 갔잖아.
나 따라오라고.
선배는 갔잖아.
아, 나 따라오라고.
야, 너 나 아냐? 응?
모른다.
근데 나 못 가.
아이까. 아, 이거 따라오 왜 못 가는데?
우리 엄마가 모르는 사람 따라가지 말랬어.
됐어. 야, 너 따라오고 나.
근데
야, 일로 와, 이씨.
이때, 아, 참 옛날 생각나. 근데 이 개그가, 이 개그 이후에 이런 게 거의 처음이었거든.
예. 그리고 여기 댓글 보면은 일권이 형 족밥 연기하느라 고생했네. 얼마나 주먹이 근질근질했을까.
나와 전혀 상반대를 연기하고 있어서 정말 대단한 사람인 거야, 나는.
일권 형님 본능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순식간에 턱을 노리시네. 이런 댓글이 있네요. 김대범 안 유명한 시절이네.
이때 유명했는데.
지금도 <laughs> 엔진 날 뻔한 상황에도 능청스럽게
<laughs> 제대로 보셨어요. 일권이 형은 방어. 아이, 너무 저 있었던 일을 이렇게 막 쓰시면 어떡해요. 이제 폭력 안 쓸 거야.
유튜버들이 왜 텔레비전에 나오죠?
김대범 말도 더듬고 이런 악플 좀 읽어라.
<laughs>
형이 재미없는 게 아니라 이 깔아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얘가 웃기면 안 되는 거예요. 이건 반성해라. 말도 더듬고. 너 선배라서 내가 말을 못했는데 그때 네 얼굴 잡아 뜯고 싶었다.
아유.
조재진이 왜 개그하고 있냐. 아, 진짜 이때 별명 조재진이었어.
네. 네, 이때는
살 빠지고 이게 머리 이제 좀 이렇게 그런 스타일.
네.
조재진 개인기도 있었죠. 들어 조재진 선수, 조재진 선수 그대로 슛!
슛! 심판 부르는 거였어, 이거 심판.
심판.
오랜만에 보니까 어때, 근데 너는?
나도 그 옛날 생각 많이 나. 그때 근데 내가 패기가 가득했어. 빨리 올라가서 다 죽여버려야지. 다 웃겨 죽여버린다는 뜻이 내가 너무 웃기고 싶어서 흥분이 되는 거야. 당한 것도 아이디어화 시키고 나로 인해 당한 사람 것도 아이디어화 시키고 하다 보니까 무궁무진한 거야. 왜냐면 초중고를 다 학창시절을 보내봤으니까. 앞으로 저희가 지금 개콘은 안 하고 있지만 개인 채널 또 활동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그 활동으로 또 이제 많이 봐주시면은 이거 못지않은 또 재미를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